상황이 좀 많이 어지러웠던 게 있었거든요. 아, 정말 이렇게까지 내가 멘탈을 견뎌가면서 이거 어떻게 해내지? 막 하면서 좀 위로받고 싶었나 봐요.
우리의 밤은
부담이 없으면 거짓말인 것 같고, 솔직히 이제는 해외 투어가 좀 부담으로 느껴질 때가 되게 많거든요.
해외에서 아프게 되면 일단 무대에 오를 수 없고.
이 투어라는 게 정말 늘 마라톤 같은 느낌 받거든요.
그냥 삶이 자체가 계속 재활하고 관리하고 운동하고.
나를 이렇게 만들어준 내 팬들에 대한 감사함과 소중함은 너무 당연한 거고, 그냥 그 안에서 난 잘 즐길 수 있냐 없냐를 따지자면 난 정말 잘 즐기고 만족하는 사람인 것 같아.
근 2년 전부터 쉬는 날을 그냥 방에서만 소비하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바쁜 와중에도 그래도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여유를 그래도 찾을 수 있어서 행복을 느껴요.
실제와 다른 것들로 이제 물어뜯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잠깐 이런 미디어 속에서도 좀 벗어나고 싶기도 해요.
투어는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껏 투어를 너무 바쁘게 살았어.
그냥 현지를 즐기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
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세븐틴이라는 이 작은 덩어리 속에서.
우리 데뷔하기 몇 달 전까지도 그거였어. 우리가 만들어서 나오는 팀 아니었어. 취미 삼아 합니다 했는데 그럼 일주일에 한 곡씩 써봐요. 네.
데뷔 때는 잘 될 줄 몰랐어요, 사실. 잘 될까?
그때 그런 영상들 엄청 찾아봤어요. 성공하려면 막 이런 거.
가자, 디노야. 막내 디노가 건배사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지, 어떤 가수인지 계속 돌아보고 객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.
내가 봤을 때 은혜가 지금 이거 할 때
마음에 이끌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없었으면 해야만 하는 이유가 수만 가지가 되더라도 안 했을 거예요, 저는.
저희가 조금이나마 행복이나 즐거움을 드린 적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처럼 아름답길.